몇 발 쏜 거야 지금? 와!
하늘로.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 자, 오늘 파라 재운다?
개 같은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기부랑 1대1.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개 같은, 개 같은, 개 같은 거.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긴다. 개 같은
안돼!
거. 아, 이제.
자, 여러분들 첫 번째 도전자 노돌리. 자, 과연 몇 발 안에 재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빨리 하세요, 빨리 빨리 고! 못 져, 못 져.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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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아, 못해. <laughs> 날라온 거 다 보이죠? 아니야. 아니야.
맞아주세요. 오, 잠깐만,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laughs>
될 것 같다고. <laughs> 어리석은, 더러운, 미개한, 아유, 못생긴 포기부 진짜.
오. <laughs>
아, 진짜. 야, 이거 진짜.
잠깐만.
몇 발이야, 근데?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포기부 차례. 자, 제가 32발 만에 맞췄거든요.
아, 너무
자, 그러면 과연 우리 포기부,
너무 방심했어. 이 개 같은 거 진짜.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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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두 발, 세 발.
오, 다 보이죠? 오, 두 발. 오, 세 발 빗나가죠? 네 발 빗나가죠?
아, 이게 너무 방심을 해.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아홉 발.
와,
오, 맞을 뻔했어.
와, 와!
오, 안 되지. 오이, 띠용띠용. 못 맞추겠지.
야, 땅에 오지 마, 야!
못 맞추겠지. <laughs> 맞춰봐.
와, 와, 와!
야, 기부야, 기부야.
어.
너무 못 맞춘다. 야, 근처도 안 오는데?
근처는 가지.
야, 이 정도면 패왕색의
아!
너무 쉽잖아.
와, 나 이거 몇 발 쏜 거야, 지금? 와!
하늘로 날아줄게.
와!
하늘로 날아줄게.
개 같은 거.
오, 오, 어이, 야, 이 개 같은 거!
개 같은, 개 같은 거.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마지막 아나 수면총 1대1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동이야!
여기서라도 이긴다. 돌리님.
네?
배틀그라운드. 어! 배틀그라운드 아세요?
아니요?
배틀그라운드에서 엄폐물에 수류탄 던져야 돼요.
아! 야, 요건 배틀그라운드가 아니야.
<laughs> 알았어.
그렇지! 기부야. 수면총으로 주고받는가?
뒤에 버그 있다. 버그 아니야, 이거?
뭐라고?
뒤에 버그 있어, 버그.
아니야. 안 걸려.
<laughs> 아, 하지마.
<laughs> 아, 알았어. 한번 깨워줄게. 그럴 줄 알았지?
<laughs>